깊은 산골 오막살이, 앞을 보지 못하는 아버지와 단둘이 사는 9살 아이가 있었습니다. 이름은 하늘이. 어머니를 일찍 여의고 구걸과 나무질로 연명하는 가난한 살림이었지만 하늘이는 단 한 번도 아버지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밤마다 아버지의 한숨소리에 가슴이 찢어졌습니다. 내가 죽기 전에 우리 아들 얼굴 한 번만 보는 게 소원이다. 아버지의 눈물 섞인 한탄에 하늘이는 밤잠을 설쳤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버지가 이름 모를 괴질에 걸려 사경을 헤매게 됩니다. 마을 의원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천년 묵은 산삼을 구하지 못하면 오늘 밤을 넘기지 못할 것이요. 절망에 빠진 하늘이 앞에 신비로운 아이가 나타납니다. 머리에 붉은 열매를 꽂고 삼베옷을 입은 또래의 아이 동자. 그는 하늘이에게 묻습니다. 정말 내 아버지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다면 무엇이든 하겠니? 하늘이가 주저없이 자신의 목숨이라도 내놓겠다고 답하자 동자는 슬픈 미소를 지으며 자신의 손을 기꺼이 잘라 건넵니다. 과연 이 신비로운 동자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하늘이의 아버지는 정말 눈을 뜨게 될까요? 지금부터 효심으로 하늘을 감동시킨 아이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조선야담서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일부 눈먼 아버지와 가난한 살림. 깊은 산골 외딴 오막살이에는 아버지와 아들 단둘이 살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태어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했고 어머니는 하늘이가 3살 때 병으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9살 하늘이는 아버지를 모시며 나무를 하고 마을에 내다 팔아 근근히 살아갔습니다. 아버지, 오늘은 도토리를 주워왔어요. 제가 도토리묵을 쑤어드릴게요. 하늘이의 밝은 목소리에 아버지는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우리 하늘이가 이렇게 고생하는데 이 못난 아비는 아무것도 해줄 수가 없구나. 아버지의 목소리에는 깊은 한숨이 섞여 있었습니다. 하늘이는 아버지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아버지, 저는 괜찮아요. 아버지만 건강하시면 돼요. 하지만 속으로는 걱정이 컸습니다. 요즘 들어 아버지의 기침이 잦아졌고 밤마다 식은땀을 흘리셨기 때문입니다. 매일 아침 하늘이는 일찍 일어나 산에 올랐습니다. 무거운 지게를 지고 나무를 해왔습니다. 9살 아이의 어깨에는 너무 무거운 짐이었지만 하늘이는 이를 악물고 버텼습니다. 때로는 발이 미끄러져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무릎이 까지고 손에서 피가 났지만 하늘이는 울지 않았습니다.
울면 아버지가 걱정하실 테니까요. 나무를 다해서 집으로 돌아오면 아버지께 밥을 지어드렸습니다. 쌀이 귀해서 보리와 조를 섞어 지은 밥이었지만 하늘이는 늘 밝은 표정으로 말했습니다. 아버지, 밥 드세요. 오늘은 제가 산나물도 캐왔어요. 하지만 반찬이라고 해봐야 된장에 나물을 무친 것이 전부였습니다. 2부 마을 사람들의 냉대, 하늘이의 삶은 더욱 고달팠습니다. 나무를 해서 마을에 팔러 가면 사람들은 코웃음을 쳤습니다. 저 어린 것이 혼자 베어온 나무가 얼마나 되겠어? 품질도 형편없을 게 뻔하지. 어떤 사람들은 나무를 헐값에 사려고 했습니다. 너희 집 형편이 어떤지 우리가 다 아는데 이 정도면 많이 주는 거다. 하늘이는 억울했지만 참았습니다. 그 돈이라도 없으면 아버지와 굶어야 했으니까요. 어떤 날은 아예 나무를 사주는 사람이 없어서 빈손으로 돌아가기도 했습니다. 그런 날이면 하늘이는 이웃집 문전을 돌며 남은 밥을 얻어야 했습니다. 아주머니, 저희 집에 먹을 게 없어서 그러는데. 하늘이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면 어떤 집에서는 문전박대를 했습니다. 또 왔니? 우리도 먹고 살기 힘들어. 저리 가. 문이 쾅 닫히는 소리에 하늘이는 고개를 떨구고 다음 집으로 향했습니다. 다행히 몇몇 착한 이웃들이 남은 밥을 주었습니다. 하늘아, 이거 가져가거라. 내 아버지께 잘 드려라. 하늘이는 90도로 허리를 숙여 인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머니. 꼭 은혜 갚겠습니다. 차가운 밥덩이를 품에 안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하늘이는 눈물이 났습니다. 부끄러움 때문이 아니라 아버지께 이런 밥이라도 드릴 수 있다는 안도감 때문이었습니다. 집에 돌아와 아버지께 밥을 드리면서 하늘이는 늘 거짓말을 했습니다. 아버지, 오늘 나무를 많이 팔아서 이웃집에서 따뜻한 밥을 사왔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알고 계셨습니다. 차갑고 굳은 밥의 촉감으로 아들이 어떻게 이 밥을 구해왔는지. 아버지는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고는 한참을 씹지 못했습니다. 목이 메어서였습니다. 3부 겨울의 시련. 추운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오막살이의 벽은 틈이 많아 찬바람이 그대로 들어왔습니다. 하늘이는 헌천을 모아 벽의 틈을 막았지만 역부족이었습니다. 밤이면 아버지와 둘이 꼭 붙어 자며 추위를 견뎠습니다. 하늘이는 자신의 얇은 이불을 아버지께 더 덮어드리고 자신은 짚을 뒤집어 쓰고 잤습니다.
하늘아, 너도 추울 텐데. 아버지의 떨리는 목소리에 하늘이는 밝게 대답했습니다. 저는 안 추워요, 아버지. 아버지가 따뜻하시면 저도 따뜻해요. 하지만 사실 하늘이는 너무 추워서 이를 딱딱 떨고 있었습니다. 겨울이 되자 산의 나무도 귀해졌습니다. 다른 마을 사람들이 이미 좋은 나무는 다 베어갔기 때문입니다. 하늘이는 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야 했습니다. 눈이 무릎까지 쌓인 산길을 헤매며 나무를 찾아다녔습니다. 손과 발이 꽁꽁 얼어 감각이 없어졌지만 하늘이는 멈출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하늘이는 얼음판에 미끄러져 낭떠러지로 굴러떨어질 뻔했습니다. 겨우 나뭇가지를 붙잡아 목숨을 건졌지만 온몸이 상처투성이가 되었습니다. 옷은 찢어지고 무릎과 팔꿈치에서 피가 흘렀습니다. 하늘이는 그 자리에 주저앉아 한참을 울었습니다. 어머니, 어머니가 살아계셨다면 아버지도 저도 이렇게 힘들지 않았을 텐데. 하늘이는 기억도 나지 않는 어머니를 그리워했습니다. 하지만 오래 울 수는 없었습니다. 해가 지기 전에 집으로 돌아가야 했으니까요. 하늘이는 눈물을 닦고 일어나 다시 나무를 해지개에 지고 산을 내려왔습니다. 집에 도착한 하늘이는 최대한 밝은 표정을 지으려 애썼습니다. 아버지, 다녀왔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하늘이의 목소리가 평소와 다르다는 것을 알아차렸습니다. 하늘아, 무슨 일 있었니? 목소리가 왜 그러니? 하늘이는 서둘러 대답했습니다. 아니에요, 아버지. 그냥 추워서 그래요. 하지만 아버지가 하늘이의 손을 만져보는 순간 손에 묻은 피를 느꼈습니다. 이게 무슨 피냐? 하늘아, 다쳤니? 아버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하늘이는 어쩔 수 없이 오늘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는 하늘이를 끌어안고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미안하다, 하늘아. 정말 미안하다. 이 못난 아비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고생하는구나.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나았을 텐데. 아버지의 통곡에 하늘이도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아버지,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저는 괜찮아요. 아버지가 계셔서 저는 행복해요. 그날 밤 아버지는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하늘이의 고른 숨소리를 들으며 아버지는 하늘에 기도했습니다. 하늘이시여, 제발 이 아이를 지켜주소서. 이 아이는 죄가 없습니다. 벌을 받을 사람은 이 못난 아비입니다. 제발 이 아이만은.
사부 아버지의 발병. 겨울이 깊어갈 무렵 아버지의 기침이 더욱 심해졌습니다. 밤새 기침을 하시며 괴로워하셨습니다. 하늘이는 아버지 등을 쓰다듬어 드리며 밤을 지새웠습니다. 아버지, 괜찮으세요? 제가 따뜻한 물을 떠올게요. 하지만 날이 갈수록 아버지의 상태는 나빠졌습니다. 밥도 제대로 못 드시고 일어나지도 못하셨습니다. 하늘이는 겁이 났습니다. 이대로 아버지를 잃는 건 아닐까? 하늘이는 마을 의원을 찾아갔습니다. 선생님, 제발 우리 아버지를 살려주세요. 하늘이가 의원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의원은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늘아, 내 형편을 내가 아는데 진찰비도 못 낼 텐데 어떡해. 하늘이는 주머니에서 동전 몇 잎을 꺼냈습니다. 석 달 동안 모은 전 재산이었습니다. 이거라도 드릴게요. 제발 우리 아버지 좀 살려주세요. 하늘이의 간절한 눈빛에 의원은 한숨을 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알았다, 가보자. 의원이 오막살이에 도착해 아버지를 진찰했습니다. 맥을 짚어보고 혀를 살펴보던 의원의 표정이 점점 어두워졌습니다. 한참 후 의원은 밖으로 나와 하늘이에게 말했습니다. 하늘아, 이건 보통 병이 아니다. 무슨 병인가요? 약을 쓰면 낫나요? 하늘이가 다급하게 물었습니다. 의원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건 깊은 산골에서 퍼지는 괴질이야. 산에서 나오는 독한 기운이 몸에 들어가 생기는 병인데 보통 약초로는 어림없어. 하늘이의 얼굴이 새하얘졌습니다. 그럼 아버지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의원은 한참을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습니다. 천년 묵은 산삼을 구해야 해. 그것도 오늘 밤 안에 말이야. 그렇지 않으면. 의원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천년 묵은 산삼. 하늘이는 그 말에 온몸이 얼어붙는 것 같았습니다. 전설 속에나 나오는 영약을 어떻게 구한단 말입니까? 선생님, 그런 산삼이 정말 있나요? 어디서 구할 수 있나요? 의원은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있긴 있지. 하지만 아무나 만날 수 있는 게 아니야. 평생을 산에서 살아도 한 번 보기 힘든 게 천년 묵은 산삼이란다. 그래도 방법이 있다면 제가 가서 찾아보겠어요. 하늘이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가득했습니다.
의원은 하늘이의 어깨에 손을 얹었습니다. 하늘아, 깊은 산은 위험해. 더구나 밤에는 짐승들도 나돌고 내가 다칠 수도 있어. 하늘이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버지가 없으면 저도 살 수 없어요. 제가 꼭 구해올게요. 의원은 더 이상 말릴 수 없었습니다. 하늘이의 눈빛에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오부 깊은 밤의 산행. 해가 지고 어둠이 깔렸습니다. 하늘이는 등불을 하나 챙겨 들고 아버지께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 제가 산삼을 구하러 다녀올게요. 조금만 기다리세요. 꼭 돌아올게요. 의식이 희미한 아버지가 간신히 하늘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하늘아, 위험해. 가지 마. 하지만 하늘이는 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아버지, 걱정하지 마세요. 저 꼭 산삼 구해올게요. 그리고 아버지 눈도 뜨게 해드릴게요. 하늘이는 집을 나섰습니다. 달빛도 없는 칠흑 같은 밤이었습니다. 바람이 쌩쌩 불어 나뭇가지들이 으스스하게 흔들렸습니다. 다른 아이들이라면 무서워서 한 발짝도 못 나갈 밤이었지만 하늘이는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아버지를 살려야 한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산길은 험했습니다. 낮에도 위험한 길인데 밤에는 더욱 위험했습니다. 하늘이는 등불을 높이 들고 조심스럽게 발을 내디뎠습니다. 가시덤불이 옷을 찢고 살을 할퀴었습니다. 돌부리에 걸려 넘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하늘이는 일어나서 다시 걸었습니다. 산삼님, 산삼님, 제발 저를 도와주세요. 아버지를 살려주세요. 하늘이는 산신령에게 빌듯 중얼거리며 산을 올랐습니다. 얼마나 올랐을까요? 하늘이의 손과 발은 상처투성이가 되었고 옷은 너덜너덜해졌습니다. 지쳐서 더 이상 걸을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어디선가 늑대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하늘이는 온몸이 굳었습니다. 저 멀리서 반짝이는 여러 쌍의 눈빛이 보였습니다. 늑대 떼였습니다. 하늘이는 급히 나무 뒤에 숨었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 빨리 뛰었습니다. 늑대들이 점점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하늘이는 떨리는 손으로 등불을 높이 들었습니다. 짐승들은 불을 무서워한다고 들었기 때문입니다.
다행히 늑대들은 불빛을 보고 주춤거리며 물러갔습니다. 하늘이는 한참을 그 자리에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겨우 마음을 진정시키고 다시 걸으려는데 이번에는 산돼지가 나타났습니다. 꿀꿀. 거대한 산돼지가 하늘이를 향해 돌진해왔습니다. 하늘이는 황급히 옆으로 피했습니다. 산돼지는 나무에 부딪혀 화가 난 듯 다시 돌진해왔습니다. 하늘이는 있는 힘껏 달렸습니다. 뒤에서 산돼지가 쫓아왔습니다. 심장이 터질 것 같았습니다. 그때 앞에 큰 바위가 보였습니다. 하늘이는 바위 틈으로 몸을 밀어넣었습니다. 산돼지는 좁은 틈으로 들어오지 못하고 바위를 들이받다가 포기하고 떠났습니다. 하늘이는 바위 틈에서 한참을 떨고 있었습니다. 온몸이 식은땀으로 젖었습니다. 아버지. 하늘이는 아버지를 떠올리며 용기를 냈습니다. 이렇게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바위 틈에서 나와 다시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렸지만 하늘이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제발, 제발 산삼을 만나게 해주세요. 하늘이는 기도하듯 중얼거렸습니다. 얼마나 더 걸었을까요? 하늘이는 문득 이상한 빛을 발견했습니다. 희미하게 빛나는 푸른빛이 저 멀리 보였습니다. 하늘이는 그쪽으로 비틀거리며 걸어갔습니다. 온몸이 지쳐 쓰러질 것 같았지만 저 빛이 혹시 산삼일까 하는 희망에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6부 산삼동자와의 만남. 빛이 나는 곳에는 작은 샘물이 있었습니다. 맑은 물이 콸콸 흐르고 주변에는 이름 모를 꽃들이 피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샘물 옆에는 또래로 보이는 아이가 앉아 있었습니다. 머리에는 붉은 열매를 꽂고 삼베옷을 입은 신비로운 모습이었습니다. 하늘이는 너무 놀라 그 자리에 멈춰 섰습니다. 이 깊은 산속 한밤중에 어떻게 아이가 있을 수 있을까? 하지만 그 아이에게서는 따뜻한 기운이 느껴졌습니다. 너는 누구니? 이 밤중에 왜 여기 있어? 하늘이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아이는 맑은 눈으로 하늘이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나는 이 산에서 사는 동자야. 너는 왜 이렇게 늦은 시간에 그것도 이렇게 다친 채로 산을 헤매고 있니? 하늘이는 주저없이 자신의 사정을 털어놓았습니다. 아버지의 병, 천년 묵은 산삼을 구해야 한다는 것, 오늘 밤을 넘기지 못할 거라는 것, 늑대와 산돼지를 만난 일까지 모두 말했습니다. 말하는 동안 하늘이의 눈에서는 눈물이 줄줄 흘렀습니다.
동자는 하늘이의 이야기를 조용히 들었습니다. 그러고는 품에서 산딸기 몇 알을 꺼내 하늘이에게 건넸습니다. 배고프지? 이건 먹어. 힘을 내야지. 하늘이는 산딸기를 받아 먹었습니다. 달콤하고 시원한 맛이 입안에 퍼졌습니다. 신기하게도 산딸기를 먹자 지친 몸에 힘이 생기는 것 같았습니다. 동자는 말했습니다. 천년 묵은 산삼은 아무나 만날 수 없어. 욕심 많은 사람, 나쁜 마음을 가진 사람은 평생을 산을 헤매도 만날 수 없지. 하지만 진심으로 간절히 바라는 사람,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기적이 일어나기도 해. 하늘이는 동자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나는 정말 간절해. 아버지가 없으면 나도 살 수 없어. 제발 도와줘. 눈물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동자는 하늘이의 눈을 가만히 들여다보았습니다. 그 눈빛에는 계산도 거짓도 없었습니다. 오직 아버지를 향한 순수한 사랑만이 가득했습니다. 동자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정말 내 아버지를 살릴 수 있다면 무엇이든 하겠니? 하늘이는 주저없이 대답했습니다. 응, 내 목숨이라도 내놓을 수 있어. 제발 아버지만 살려줘. 도와줘. 동자는 슬픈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자신의 손을 내밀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가져가거라. 동자가 자신의 손목을 잡아당기자 손이 뿌리처럼 뽑혀나왔습니다. 하늘이는 깜짝 놀라 뒤로 물러섰습니다. 동자의 손에서는 피 한 방울 나오지 않았고 대신 흙냄새와 풀냄새가 났습니다. 이것을 달여서 내 아버지께 드려라. 그러면 아버지의 병이 나을 것이다. 그리고 동자는 잠시 말을 멈췄습니다. 아버지의 눈도 뜨게 될 거야. 하늘이는 떨리는 손으로 동자가 건넨 것을 받았습니다. 그것은 손이 아니라 사람 모양을 한 산삼의 뿌리였습니다. 고마워. 정말 고마워. 그런데 괜찮아? 하늘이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동자는 부드럽게 웃었습니다. 나는 괜찮아. 나는 천년을 이 산에서 살았어. 하지만 너처럼 순수한 마음을 가진 아이는 처음 봤어. 내 효심이 나를 감동시켰어. 이제 가거라. 아버지께서 기다리고 계신다. 정말 고마워. 하늘이가 고개를 숙여 인사하고 고개를 들었을 때 동자는 이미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다만 동자가 앉아있던 자리에는 푸른 빛이 희미하게 남아 있었습니다. 하늘이는 산삼을 품에 꼭 안고 산을 내려왔습니다. 지친 몸이었지만 발걸음은 가벼웠습니다. 희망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7부 기적의 순간. 집에 도착하자마자 하늘이는 부뚜막에 불을 지피고 정성껏 산삼을 달였습니다. 아버지는 여전히 의식을 잃은 채 누워 계셨습니다. 얼굴은 더욱 창백해져 있었고 숨소리도 가늘었습니다. 하늘이는 식힌 산삼물을 조심스럽게 아버지 입에 넣어드렸습니다. 한 모금, 두 모금, 세 모금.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아버지의 얼굴에 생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창백하던 안색이 점점 붉어지더니 가쁘던 숨소리가 안정되었습니다. 하늘이는 아버지의 손을 꼭 잡고 기도하듯 속삭였습니다. 아버지, 제발 깨어나세요. 제발요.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아버지의 손가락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눈꺼풀이 떨렸습니다. 하늘아. 하늘이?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하늘이는 너무 기뻐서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네, 아버지. 저예요. 하늘이에요. 아버지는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태어나서 한 번도 앞을 보지 못했던 아버지의 눈에서 빛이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희미하게, 아주 희미하게 하늘이의 모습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아, 이게 정말 내 모습이냐? 아버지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처음으로 보는 아들의 얼굴이었습니다. 까만 머리에 맑은 눈동자, 얼굴은 여기저기 긁혀서 상처투성이었지만 아버지의 눈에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이었습니다. 아버지는 하늘이를 끌어안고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고맙다, 하늘아. 정말 고맙구나. 내가 죽기 전에 내 얼굴을 보게 되다니. 하늘이도 아버지 품에서 한참을 울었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8부 동자를 기억하며. 그렇게 한참을 울고 나자 문득 동자 생각이 났습니다. 하늘이는 아버지께 동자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산에서 만난 신비로운 아이, 자신의 손을 잘라준 일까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아버지는 놀라며 말했습니다. 그건 평범한 아이가 아니었을 게다. 산삼의 정령, 산삼동자를 만난 것이 틀림없구나. 천년을 묵은 산삼은 사람의 모습으로 변할 수 있다고 옛사람들이 말했단다. 그 동자가 내 효심에 감동하여 스스로를 희생한 거야. 아버지가 완전히 회복되자 하늘이는 다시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동자를 만났던 그 샘물가로 갔습니다. 하지만 동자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다만 동자가 앉아있던 자리에는 사람 모양을 한 산삼의 윗부분, 뇌두라고 부르는 부분만 남아 있었습니다. 하늘이는 그것을 조심스럽게 주워들었습니다. 동자야, 정말 고마워. 나는 평생 너를 잊지 않을게. 하늘이는 그 뇌두를 집으로 가져와 정성껏 심었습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그곳에 가서 물을 주고 동자에게 인사를 했습니다. 신기하게도 그 뇌두에서 작은 싹이 돋아나기 시작했습니다. 엔딩, 대대로 이어지는 복과 교훈. 세월이 흘렀습니다. 하늘이가 심은 산삼은 무럭무럭 자라 작은 산삼밭이 되었습니다. 하늘이와 아버지는 그 산삼을 팔아 생활을 꾸려갔지만 단 한 번도 욕심을 부리지 않았습니다. 필요한 만큼만 캐고 나머지는 다시 심어 산삼이 계속 자랄 수 있도록 했습니다. 하늘이는 매년 봄과 가을이면 반드시 그 산을 찾아가 동자에게 감사의 절을 올렸습니다. 하늘이에게 아들이 태어나자 동수라고 이름을 지었고 손자가 태어나도 동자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하늘이네 집안은 대대로 번창했고 후손들도 욕심 부리지 않고 감사하는 마음을 잊지 않았습니다. 하늘이가 백발이 되어 세상을 떠날 때 마지막 순간 환한 빛 속에서 어린 시절의 동자가 미소 지으며 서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늘아, 이제 우리 다시 친구가 되자. 하늘이는 평화로운 미소를 지으며 눈을 감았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에도 하늘이네 집안처럼 복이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부모님께 효도하고 욕심 부리지 말고 자연을 소중히 여기며 은혜를 잊지 않는다면 여러분에게도 반드시 복이 찾아올 것입니다. 조선 야담 서재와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